민강유통 본사 회장실 앞. 사내 직원들의 스마트폰 화면에 속보 자막이 번쩍였다. 속보 민강유통 민두식 회장, 백설희와의 결혼 전격 발표. 순식간에 메신저는 벌집이 되었고 임원실 복도는 불길처럼 술렁였다. 그 소식을 들은 순간 가장 먼저 무너져 내린 건 민가의 피붙이들이었다. 경채는 손에 쥐고 있던 샴페인 잔을 그대로 내던졌다. 아버지, 설마 설마 진심이에요? 지섭은 노려보듯 티비 화면을 바라보다가 이를 갈았다. 저 여자를 우리 어머니 자리에 앉히겠다고. 수정은 손톱을 깨물며 중얼거렸다. 이건 오너리스크를 넘어서 가문의 치욕이야. 그리고 분노로 물든 발걸음이 곧장 두식의 방으로 향했다. 회장실 문이 벌컥 열리고 자식들이 들이닥쳤다. 지섭이 먼저 목소리를 높였다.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 여자랑 결혼할 생각을 하세요? 두식은 묵묵히 와인을 따르고 있었다. 아무런 대답도 아무런 흔들림도 없었다. 그러자 경채가 한술 더 떠 외쳤다. 이 결혼 절대로 안 돼요. 아버지, 우리 가문은 장난이 아니에요. 민강유통의 미래는. 그러나 두식은 잔을 내려놓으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눈을 번뜩 뜨며 포효했다. 한 번만 더 루시아노코 찍고 까불면 내 집에서 즉시 쫓겨날 줄 알아. 천둥 같은 고함이 방안을 때려 눕혔다. 순간 경채와 지섭, 수정 모두 숨을 삼켰다. 경채의 손이 떨렸지만 그 눈빛만큼은 꺾이지 않았다. 아버지, 이 결혼 내가 반드시 막을 거예요. 한편 설희와 세리는 조용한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촛불이 흔들리는 테이블 위 따뜻한 미소가 오갔다. 언니랑 이렇게 밥 먹으니까 진짜 행복해요. 세리의 눈가가 촉촉히 젖어 있었다. 설희는 포크를 내려놓고 세리의 손을 꼭 잡았다. 세리야, 내가 이렇게 웃어주는 게 나한테는 세상 전부야. 그러나 그 순간 레스토랑 문이 열리고 경채가 들어왔다. 그녀는 하이힐을 딱딱 울리며 다가와 식탁에 손을 얹었다. 세리가 벌떡 일어나며 외쳤다. 할 짓이 있고 못할 짓이 있는 거야. 아무리 고집불통의 꼴통이어도 그 정도는 안다고. 경채의 입술이 비틀렸다. 내가 뭘 안다고? 내가 널 키워온 세월이 얼만데. 세리는 두려움 없이 맞받아쳤다. 언니가 무슨 엄마야? 나한테 엄마는 설희 언니야. 순간 경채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좋아, 끝까지 가보자. 누가 진짜 가족인지 세상이 보게 해주지. 늦은 밤 두식의 침실. 그는 와인잔을 흔들며 무거운 목소리로 전화에 대답했다. 괴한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늘 중으로 처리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두식은 입가에 서늘한 미소를 걸었다. 날 잡았네. 기억될 날이야. 처리해. 그 순간 피 한 방울 없는 결단이 내려졌다. 그리고 어둠 속 필두의 신음이 폐창고 안에서 울려 퍼졌다. 나 이게 다 누구 사주야.
그러나 돌아온 건 곤봉이 떨어지는 소리뿐이었다. 결혼 발표 소식을 들은 태경은 설희를 찾아갔다. 숨이 거칠게 오르내리는 채로 그는 설희의 손을 덥석 붙잡았다. 루시아가 아니라 백설희. 당신을 많이 좋아한다고요. 지금 이 순간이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눈가에 눈물이 번졌다. 목소리는 절규처럼 떨렸다. 설희는 조용히 그 손을 감싸쥐었다가 고개를 저었다. 태경 씨 고마워요. 하지만 전 이제 멈출 수 없어요. 왜요? 왜 괴물이 되려고 해요? 설희의 눈빛이 차갑게 굳어졌다. 사랑의 자격이 어딨어요? 난 내 방식대로 끝까지 갈 거예요. 태경의 어깨가 무너졌다. 그럼 우린 이제 끝인가요? 설희는 눈을 감았다. 미안해요. 같은 시각 민간의 저택. 지섭은 벽을 치며 경채를 노려봤다. 아버지를 끌어내리겠다고. 내가 감히? 경채는 이를 악물고 대꾸했다. 가만히 있으면 다 무너져. 내가 막을 거야. 그 순간 수정이 중얼거렸다. 아버지도 언니도 설희도 다 괴물이 되어가고 있어. 민두식의 결혼 발표, 가문의 반발, 경채와 세리의 대립, 태경의 절규, 그리고 필두를 겨냥한 처리해라는 명령. 모든 퍼즐은 하나로 맞춰지고 있었다. 사랑의 자격이 어딨어요? 그 단호한 외침이 권력과 피로 얼룩진 민강유통의 심장부를 찢어발기고 있다. 사랑은 구원일까 파멸일까? 누군가는 가족을 잃고, 누군가는 사랑을 잃고, 누군가는 목숨을 잃는다. 두식의 결혼, 설희의 선택, 태경의 절규, 경채의 분노, 그리고 처리해라는 섬뜩한 명령. 민강유통. 이제 그 심장은 폭발 직전이다.